지금 여기 극한값 구하는 요거 문제는요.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지 않아도 우리가 극한값을 이미 구할 수가 있어. 너가 질문했던 문제들 대다수가 이 가우스 기호가 있는 극한을 문제는 전부 내가 다 물어봤었거든. 물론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것들도 있고 아닌 것들도 있는데 지금 당장에 이 문제는 그래프를 안 그려도 됨. 뒤에 가서 나중에 함수 정리하면서 이 가우스 함수 그래프 그리는 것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이 문제는 그냥 그래프 없이 문제를 푸는 걸로 그렇게 할게. 자, 일단 단순하게 극한값을 계산하라는 문제가 나오고 가우스 기호가 나왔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계산하냐면 가우스 기호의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 가우스 기호의 특징은 뭐냐면 이렇게 가우스 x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거의 결과물은 항상 여기서도 나왔듯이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이다. 이렇게 정수값이 나온단 말이야. 정수 요렇게 요거 n 이렇게 적을게 n. 이 정수값이 나오는데 이거가 나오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긴 요 x값이 n에서 n 플러스 1 사이 값, 요 값을 가지는 모든 값에다 가우스 기호를 씌우잖아? 그럼 전부 다 그냥 정수값, 요 n값이 그냥 무조건 푹 튀어나오는 거야. 예를 들어서 가우스 3.5를 계산해 줄래? 이러면 이거 얼마냐? 3. 3.5가 3과 4 사이에 있는 거잖아. 그래서 3 이렇게 나오는 거야. 가우스 2.4? 이거 얼마야? 2. 2.4는 2와 3 사이에 있는 거니까 2가 다 오는 거야. 한 개 더 해볼까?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는 거잖아. 마이너스 2. 이렇게 우리가 나오는 거야. 이것도 그럼 그렇게 푸는 거예요. 아까 5번 문제 풀이할 때 내가 극한을 어떻게 이해하면 된다 했냐? 좌극한 값은 여기로 예를 들면 x가 마이너스 3으로 다가갈 때 좌극한 값은 마이너스 3보다 약간 작은 값을 대입했을 때 그때 그 값이 바로 좌극한 값이고, 우극한은 마이너스 3보다 약간 큰 값을 대입했을 때 그때 그 함수값이 바로 우극한 값이라고 했어요. 그때 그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그냥 그거를 원래 그 근처에 있는 그 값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그리고 그 극한이 어떤 값으로 다가가고 있는 상태니까 그 상태값만 보면 되는 거니까 그거를 엄밀하게 뭐 2. 얼마 얼마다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안 하고 그냥 2다 뭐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한다고 했었어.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렇게 보면 x가 마이너스 3으로 다가가는데 우극한 구하래. 일단 이거 마이너스 3 다가가니까 마이너스 3 요거 대입하고요. 예. 마이너스 3을 대입하긴 대입하는데 마이너스 3보다 약간 뭐한 값을 대입하는 거라고? 약간 큰 값을 대입하는 거야. 수직선으로 우리가 그려보면 이 말이야.
여기 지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3보다 약간 큰 값. 여기 요때 가우스 기호 뽕 씌운 거야. 그럼 마이너스 3에서 2 사이 있는 값 집어넣었으니까 결과물은 얼마가 나와야 되는 건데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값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볼게요. 일단 요거 마이너스 3으로 다가간다. 마이너스 3. 얘는요? 수직선 그려야지 뭐. 이렇게 해놓고 또 생각을 해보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3보다 약간 작은 값을 지금 여기 이렇게 대입했을 때 그 함수값 보는 거야. 그럼 x가 마이너스 3보다 약간 작잖아 지금. 그러면 마이너스 4와 3, 마이너스 3 사이에 있는 거니까 이거 마이너스 4. 아, 얘 마이너스 4. 그럼 마이너스 3 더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입니다. 이거 마7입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해서 요겁니다. 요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우스 기호가 나와도 쫄 필요 없어요. 이렇게 가우스 기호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죠. 알겠어? 그래서 요거 가우스 기호의 특징 잘 봐주고 극한값 계산하는 것도 이렇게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